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채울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성도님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그분의 사랑이 일상 가운데에서 넘치도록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주말을 보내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깊이 누리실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오늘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배우고 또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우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의 계획, 또 왕의 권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설 수 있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길을 알고 계시며 또한 그분의 뜻에 따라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본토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갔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펼쳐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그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순종한 결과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계획을 세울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올바르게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과 행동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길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은 그분을 통해서 그리고 그의 뜻을 통해서 온전히 우리가 더욱더 풍성한 은혜의 날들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또한 십 절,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왕이 내리는 판결은 하나님의 판결이니 판결할 때에 그릇된 판결을 내리지 않는다. 정확한 저울과 천평은 주님의 것이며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분이 만드신 것이다. 왕은 악행하는 것을 역겨워하여야 한다. 공의로만 왕위가 굳게 설 수 있기 때문이다. 왕은 공의로운 말을 하는 것을 기쁘게 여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백성들을 공의롭게 다스려야만 합니다. 공정한 저울과 저울추는 주님의 것이며 모든 재판과 판단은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해야만 하는 것이죠. 왕은 악한 것을 미워하고 의로운 입술을 기뻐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을 사랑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런 공의와 정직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의 판단과 행동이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하도록 힘쓰며 살아가고요. 또 정직하고 의로운 입술을, 입술로 말하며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삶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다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왕의 진노는 저승사자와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진노를 가라앉힌다. 왕의 얼굴빛이 밝아야 모두 살 수 있다. 그의 기쁨은 봄비를 몰고 오는 구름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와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달랠 수가 있는 것이죠. 왕의 얼굴빛이 밝아야 생명이 있으며 그의 은총은 봄비를 내리는 구름과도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의 기쁨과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로 인해 우리의 삶의 기쁨과 생명을 누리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기 위해 지혜롭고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의 삶에 비추기를 기도하며 그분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풍성해지기를 날마다 소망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기쁨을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되어지고 또 공의와 정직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공의와 정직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삶의 모습 가운데서 기쁨과 생명이 가득한 삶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과 말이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반영하고 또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와 정의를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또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주관하고 계신 모습들을 온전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따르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과 공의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우리의 모든 뜻을 정말 하나님께 맡기면서 정말 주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우리의 삶을 역사하여 주시는지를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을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